그 첫 그 집담회 이천이십삼 년 첫 집담회를 맡게 되었는데요. 아마 AAOS 있어가지고 많은 선생님들이 참석을 못하시는 선생님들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slipped capital femoral epiphysis인데 흔하지는 않은데 시험 문제는 항상 나와요. 일 차에 안 나오면 이 차에 나오고 이 차에 안 나오면은 구술 시험이라도 나오니까 어, 꼭 좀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Slipped capital femoral epiphysis는 뭐냐면은 청소년들한테 흔한 hip disorder고 어, 말 그대로는 이제 capital femoral epiphysis가 그러니까 epiphysis가 slippage가 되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하는데 사실 epiphysis가 slip된 거는 이거는 잘못된 이름이고요. 사실은 metaphysis가 proximal femur가 slip이 되는 겁니다. Antero superior displacement가 돼서 결과적으로는 distal fragment가 varus extension, external rotation이 되는 그런 어, 질환인데 어, 조금 깊게 들어가면 사실 valgus slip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요건 나중에 이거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slip이 되겠죠. 있지만 그래도 varus extension, external rotation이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음, incidence는 아시아에서는 뭐 십만 명 중에 영 점 이 명, 뭐 적다고는 하는데 사실 미국에서는 굉장히 많거든요. obese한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한국 사람들도 이제 incidence에 대해서는 그게 자세히 알려진 건 없는데 십만 명에 영 점 이 명이면 굉장히 rare한 건데 이거보다는 많은 것 같습니다. 주로는 뚱뚱한 남자아이들, 청소년 아이들한테 생기고요. 어, bilaterality가 사십 퍼센트까지 있어가지고 그리고 만약에 반대쪽에 slip이 되면은 slip이 이제 initial slip이 되고 반대쪽이 십팔 개월 이내에 slip이 되니까 만약에 반대쪽을 pinning을 안 하는 경우에 이걸 환자한테 꼭 얘기를 해서 close follow-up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왜 생기느냐? 트라우마 때문에 넘어져서 생기냐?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요. 주로는 이제 청소년들한테 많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뚱뚱한 아이들. 이 청소년기에 physeal strength가 감소하고 peri, perichondral ring complex라고 physis를 안정시키는 구조가 있거든요. 거기가 굉장히 약해지고 그런 아이, 뚱뚱한 아이들, 그 다음에 physis가 retroversion 돼 있는 아이들이 shearing force를 받으면서 어, 미끄러진다고 이렇게 어, 알려져 있고요. 이외에도 이제 이렇게 건강한 아이들 외에도 renal osteodystrophy, radiation, chemo하는 아이들, 그다음에 nutritional deficiency 있는 아이들, 그다음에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thyroid 호르몬이나 growth hormone 같은 그 호르몬 deficiency 때문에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Deficiency 때문에 생길 수도 있고 growth hormone treatment 도중에도 생길 수가 있어서 이런 경우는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럼 slip이 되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metaphysis가 앞으로 튀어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Metaphysis가 앞으로 튀어나오면 뒤쪽은 이제 그 callus가 형성이 되고 그다음 앞쪽은 이렇게 bump가 생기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bump가 이렇게 리모델링 되면서 이렇게 둥글둥글해지는 그런 어, pathology로 진행이 됩니다.
어, natural history 놔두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얘는 이제 수술하자고 했더니 이제 뭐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끌다가 이제 한 달 후에 다시 나타났거든요. 보시면은 slip이 진행되는 걸 보이시죠? 한 달만 해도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아무리 slip이 mild 하더라도 이제 natural history는 결국에는 이제 계속 진행을 하고 언젠가는 physis가 closure가 되면은 멈추게 하겠죠. 근데 계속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deformity는 이제 성장을 하면서 약간의 리모델링은 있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pistol 어, pistol grip deformity가 남고 어, 나이 나중에는 이제 osteoarthritis가 생기는 것이 이제 natural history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합니다. 어, classification은 그 퀴즈에도 냈었는데요. 제가 사실 어떤 퀴, classification 다 쓰라 이렇게 얘기는 안 했는데 classification은 clinical course, 그러니까 얼마나 오래됐는지에 따른 classification, 그다음에 얼마나 displace가 됐느냐에 따른 classification, 그다음에 physis가 stable 하냐 unstable 하냐에 따른 classification이 있는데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clinical 그 코스에 따른 classification이 이제 전통적으로 쓰던 classification인데 이제 얼마나 오래됐느냐, 삼 주를 기준으로 해서 삼 주 이내면 acute, 삼 주 이상이면 chronic, 어, 그 다음에 삼 주가 지나갔지만, 뭐, remote하게 뭐 몇 달 전부터 아팠는데, 갑자기 삼 주, 뭐 한두 주 전에 갑자기 아팠다. 그러면 그런 걸 이제 acute on chronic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엑스레이에서는 삼 주 이내 acute slip이면은 굉장히 그 fresh fracture처럼 이렇게 명확하게 보이고, chronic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pathology에서 말씀드린 rounding off 이런 callus formation 이런 게 관찰이 되고 이게 복합적으로 두 개가 같이 있는 거는 acute on chronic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displace 정도에 따른 classification은 어, 뭐 head head diameter 뭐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이상 이렇게 나눈 classification 아니면은 head shaft angle에 따라서 반대쪽이랑 비교해서 삼십 도 이내, 삼십 도에서 육십 도, 육십 도 이상 이렇게 해서 mild, moderate, severe로 나눠지고요. 어떤 경우에는 뭐 이분의 일 이상을 severe로 classification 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Head shaft angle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head와 shaft가 이루는 각도를 반대편이랑 비교를 해서 그 차이가 얼마나 나냐에 따라서 이제 classification하고 참고하시고요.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physis의 stability에 따른 분류인데요. 어, 제가 퀴즈에서 퀴즈 보신 분들은 어떤 분이 이렇게 댓글에 weight bearing ambulation 여부를 몰랐다, 몰라서 이제 stability에 따른 분류는 어, 못 하셨다 이렇게 댓글을 대셨는데 외래로 거- 외래로 물론 그 카트에 실려가지고 외래로 오는 사람 없지는 않지만 외래로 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이제 암, 암시적으로 이렇게 힌트를 드린 거고 보통 unstable fracture 아니 unstable slip 같은 경우에는 응급실로 실려옵니다. 그래서 stable이냐 unstable이냐의 기준은 목발을 짚고서라도 걸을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epiphysis가 stable 하니까 그나마 weight bearing을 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어, 그 weight bearing 여부를 두고 이제 stable 하냐 unstable 하냐를 나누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stable slip 같은 경우에는 제일 이제 무서운 합병증이 이제 avascular necrosis인데 stable slip 같은 경우는 AVN risk가 거의 제로입니다. 근데 unstable 같은 경우에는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있어서 이제 어, stability에 따른 분류가 가장 중요한 분류로 어, 여겨지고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unstable slip인 경우에는 AVN risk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고 어, stable slip인 경우에는 거의 없습니다. 진단은 이제 예를 들어서 외래로 걸어 들어왔다. 그런 아이들이 의심을 할 수 있는 소견들이 있거든요. 굉장히 뚱뚱한 청소년인데 쩔뚝거리면서 들어오고 out-toeing하고 그러면은 한 번쯤은 의심을 먼저 해보셔야지 되고요. 그다음에 어 오래 오래 long long standing slip, 굉장히 chronic slip인 경우에는 팔자걸음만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 range of motion은 internal rotation, abduction이 limitation이 있고요. 이 그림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이게 obligate external rotation이라고 해서 힙을 flexion을 시키려고 했더니 힙이 external rotation 되면서 flexion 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게 그 clinical하게는 pathognomonic sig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끔 시험 문제 나오니까 이것도 한번 기억을 하시고요. Unstable slip인 경우에는 거의 타입 원 fracture처럼 어, 아니, Salter-Harris type 원 fracture처럼 굉장히 severe한 pain을 호소하고 이제 주로는 응급실로 이제 실려 들어오고 weight bearing 당연히 못 하겠고요. 어, 엑스레이는 slip이 심한 경우에는 사실 누구나 알겠죠. 근데 pre-slip인 경우나 아니면 mild한 경우에는 detection을 의심을 하지 않으면 잘 모를 수는 있는데요. 어, Klein line이라고 해서 femur neck에 proximal 이렇게 있는 선을 연장선상을 그었을 때 정상적으로는 이제 epiphysis가 약간 이렇게 protrusion 돼 있는데 slip인 경우에는 epiphysis가 반대쪽보다는 좀 덜 보이겠죠. 그걸 Tressoan sign이라고 하고 어 그거 외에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physis가 굉장히 이게 irregular한 거거든요. Irregular widening, fuzziness 있다고 하고 그다음에 blanching sign이라고 해서 이제 뒤로 그 헤드가 넘어가니까 blanching sign이나 아니면은 반대쪽에 비해서 epiphysis 높이가 달라집니다. 어, 에이피보다는 이제 사실 lateral frog leg view에서 더 잘 보이긴 하는데 unstable slip에서는 frog leg 찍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찍어서는 안 된다고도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chronic한 경우에는 이제 어, callus가 보이거나 아니면은 이 사진처럼 이제 rounding off가 되는 소, 소견이 보입니다.
씨티는 사실 initial diagnosis에서 그렇게 어, 큰 역할은 하지는 않고요. pinning을 하고서 이제 핀 위치가 괜찮은지 아니면은 핀이 penetration 되지 않는지를 확인하려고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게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pinning의 목적은 physis를 closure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physis가 closure 됐는지 확인하는 거. 그다음에 나중에 deformity에 대한 correction을 할 때 deformity assessment 할 때 유용한 검사입니다. Bone scan은 에이브이엔이라든지 나중에 어, 크로, 어, chondrolysis가 있는지를 보는 유용한 검사이고요. 엠알아이는 예전에는 이제 엠알아이가 굉장히 delay가 되잖아요. 그래서 진단할 때 엠알아이가 꼭 필요하지 않다고 했지만 요즘엔 MRI 굉장히 쉽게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그 pre-slip이라든지 엑스레이에서 애매모호한 경우 엠알아이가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그다음에 에이브이엔을 detection 하는데 early detection 하는데도 굉장히 유용한 검사입니다. 치료는 이제 어 결과적으로 결, 결국에는 이제 stabilization 해서 premature closure를 시키는 게 더 이상 further slip을 예방하기 위해서 premature closure를 시키는 게 목적인데 어 아직까지는 이제 전공의 선생님들은 시험 문제에 나온다 그러면 치료는 in situ pinning 아니면은 뭐 어쩔 수 없이 reduction을 하던지 pinning을 하는 게 아직까지는 정답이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surgical hip dislocation 자, 뒤에 잠깐 말씀을 드리겠지만 hip dislocation을 많이 하는 추세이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시험 문제 나왔다 하면은 캐, 어, pinning을 정답으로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In situ pinning은 굉장히 어, minimal invasive하고 어, 성공률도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minimal invasive 하기 때문에 어, 환자한테도 좀 부담이 적고요. 그다음에 합병증들도 그렇게 많지 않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 그 치료 방법인데 이제 전제 조건이 이게 굉장히 뚱뚱한 아이들이고 head center, physis의 센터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수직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high quality의 C-arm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어시스트 들어가 보신 선생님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surgeon이 되게 짜증을 내거든요. C-arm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high quality의 C-arm이 항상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어, 수술은 이 핀의 위치는 femur neck이랑은 좀 다릅니다. femur femur neck fracture 때처럼 femur neck에 parallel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physis의 에이피든 front neck이든 physis의 수직으로 들어가야지 되고요. 따라서 안 그래도 얘네들이 retroversion이 기본적으로 돼 있는 아이들이라서 생각보다는 굉장히 anterior 쪽에서 들어가야지 이 사진처럼 이제 여기 십 번 네 개 거의 anterior neck portion에서 들어가거든요. Neck에서 들어가야지 lateral에서 들어가면은 앞이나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post-op 사진 보시면 굉장히 저 핀이 왜 저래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씨티를 찍어보면은 physis에 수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entry가 이렇게 잡힌 거고 어, 실제 이제 상처도 보면은 굉장히 앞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slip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head가 더 뒤쪽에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뒤쪽에 있기 때문에 entry는 굉장히 neck의 anterior portion으로 들어가고 이제 사실은 이론적으로는 나중에 complication 중에 하나가 이 screw head의 impingement거든요. 그래서 severe slip인 경우에는 이게 head의 impingement가 screw impingement, 그다음에 뭐 그 deformity에 따른 impingement가 나중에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In situ pinning에 대한 결과는 대체적으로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어, 그 퀴즈에도 하나 냈었는데 이제 그러면은 반대쪽 아까 십팔 개월, 많게는 이제 십팔 개월, 제일 흔하게는 육 개월 이내에 반대쪽에 slip이 거의 한 사십 퍼센트에서 나타나는데 그럼 prophylactic하게 pinning을 해야 되느냐? Absolute indication은 endocrinologic metabolic disorder가 있는 slip인 경우에는 absolute indication입니다. 그래서 반대쪽을 pinning을 하고요. Relative하게 그 환자가 열한 살이었거든요. 근데 뭐 열한 살, 열두 살, 뭐 열세 살까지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열한 살 이내, 이하, 미만, 어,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어린아이들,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slip risk가 더 많다고 돼 있고, 그다음에 이게 clinical하게 큰 의미는 없지만 premature closure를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limb length discrepancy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반대쪽을 pinning을 하는 거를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relative indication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넣은 스크류를 뺄 것인가? 예전에는 뺐습니다. 뺐는데 이게 어 애들이 십 대 때 스크류 하나긴 하지만 long-standing하게 임플란트를 갖고 있는 거에 대한 그런 부- 거부감이라든지 아니면은 나중에 뽑기가 힘들다, 뭐 그 entry site에서 fracture가 생긴다 해서 예전에는 많이 뽑았는데 지금은 recommend 하진 않은 게 뽑고 나서 slip이 다시 진행되는 경우나 아니면은 그 뽑은 자리에서도 fracture가 생기거나 아니면 못 뽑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지금 루틴 리무벌은 recommendation 되지는 않습니다. 얘는 열 살짜리 남자아이고요. 어, 오른 왼쪽 왼쪽 힙이죠. 왼쪽 힙이 아까 사진 보여드렸던 케이스인데 physis가 벌어져 있고 굉장히 fuzzy하고 epiphysis 높이는 뭐 약간 낮은데 에이피보다 front lagg에서는 확연하게 보이시죠. 그래서 얘는 mild slip이고 걸어서 온 stable slip, 꽤 오래됐던 chronic slip, 아, acute on chronic slip이었고 그래서 pinning을 했고요. In situ pinning을 했고 세 살 때 physis가 완전히 closure 돼 있죠. 그리고 어, 사진을 보시면은 mild한 엘엘디가 남아 있죠. Physis를 premature closure가 됐기 때문에 어, 엘엘디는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열 살이 됐는데 얘가 아니 십 년 후에 이제 병상 진단서 끊으러 왔거든요. 그래서 소아하면서 또 장점이 한국은 이게 병사용 진단서를 끊으러 와야 되기 때문에 어, 성인이 됐을 때까지 이게 follow-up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별일 없이 이제 큰 문제는 없이 지, 지내고 있는 환자고요.
Unstable slip에 대해서는 최근에 아까 잠깐 언급드렸던 그 surgical hip dislocation을 좀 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 왜냐하면은 이제 이게 unstable slip이 대부분은 이제 severe 하거든요. 그래서 reduction이를 할 것인가, 너무 severe 하니까 핀을 넣기가 힘드니까 reduction을 해야 되느냐. 그다음에 그런 그런 문제가 있었고, 그다음에 그 reduction을 하는 과정에서 AVN risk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차라리 그 실제로 보면서 blood supply를 보면서 이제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open reduction을 하는 게 어떤가 하는 그런 컨센서스로 요즘에는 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open reduction을 꼭 surgical hip dislocation은 아니더라도 unstable slip인 경우에는 굉장히 그 hematoma가 굉장히 많이 차 있거든요. 그래서 decompression 목적으로 캡슐 그 arthrotomy를 시행을 하고 그 다음에 fixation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surgical hip dislocation은 어, 잠깐만 말씀드리면은 아직까지는 controversy가 있지만 이론적인 배, background는 어, surgical hip dislocation을 해서 크게 보면서 femur neck를 약간 shortening을 하거든요. callus를 그 제거를 하면서 그러면서 blood supply에 tension을 주지 않으면서 reduction을 할 수 있고 severe slip을 anatomical하게 reduction을 하니까 나중에 이제 impingement도 예방할 수 있다 해가지고 요즘에 많이 어, 조금 증가하는 추세인데 문제는 이제 learning curve가 굉장히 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AVN risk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선호하는 사람들은 선호하지만 조심스러워하는 사람들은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제 교과서적으로는 아직은 inside pinning이 겨, 어, 정답일 거고요. 그래서 어, 좋게 발표하는 사람들은 acetabular 그 femoral acetabular impingement도 줄이고 AVN risk도 감소시킨다 해가지고 이 사람 이 슬롱고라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인데요. AVN 어, 케이스 별로 없고 unstable slip이니까 아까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AVN 케이스가 뭐 두 케이스면은 나쁜 result는 아니죠. 그래서 어, 이런 좋은 결과를 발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환자는 십삼 세 여자아이고요. 얘는 craniopharyngioma로 이제 치료받고 있는 아이인데 growth hormone treatment 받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acute severe unstable slip이죠. 그래서 surgical hip dislocation으로 치료를 했던 케이스입니다. Residual deformity는 그러면은 이제 severe slip 같은 경우 어떻게 하느냐? 이제 제일 문제가 그 femoral 그 impingement 그리고 오에이는 당연히 오겠죠. 그래서 이제 symptomatic 한 경우는 이제 치료를 하는데 여러 가지 osteotomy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데 아무래도 deformity 그 cora가 head잖아요. Head랑 neck junction이잖아요. 음, 그래서 head and neck junction proximal로 갈수록 deformity correction은 잘 되겠지만 AVN risk가 높아가지고 주로는 이제 neck base나 아니면 intertrochanteric osteotomy를 시행합니다.
Complication으로는 어, 주로 이제 early complication은 수술과 관련된 뭐 screw related, 그리고 screw가 뚫고 나가거나 아니면은 physis를 fusion 시키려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다시 어, slip이 되거나 이런 complication이 있을 수가 있고요. 뒤늦게로는 가장 이제 걱정되는 osteonecrosis, 그다음 chondrolysis가 있습니다. Osteonecrosis는 unstable slip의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생길 수가 있고 사실 특별한 치료를 해줄 수 있는 건 없는데 핀이 뚫고 나간 경우는 핀을 제거하고 이제 ROM exercise strengthening 시키면서 이제 시간을 끌거나 아니면 너무 아파하면 이제 퓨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chondrolysis는 screw related라고 생각은 되는데 예전에 아주 옛날에는 이제 hip spica cast로 이제 치료를 한 경우도 있었는데 그때도 오십 퍼센트 이상 있었거든요. 그래서 꼭 어, 한번 penetration 된다고 해가지고 반드시 생기는 건 아닌데 가능하면은 스크류는 당연히 뚫진 않게 해, 해야지 이제 chondrolysis를 예방할 수가 있고요. 아직까지 어떤 특별한 치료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퀴즈는 열한 살짜리 남자의 mild stable, 어, stable slip이었고 그다음에 치료는 이제 in situ pinning이었습니다. 반대쪽은 어, 반대쪽은 pinning은 그거는 relative indication이라서 그거는 뭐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고 그거는 surgeon preference고 그다음에 그 아이들이나 보호자랑 잘 상의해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교수님 강의 감사드립니다. 임상적으로 되게 보기 힘든 이제 질환인데 잘 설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 저희 전공의 선생님이 질문이 들어와가지고요. 어, SCFE 환자에서 내분비 장애를 동반한 경우에서 동반한 경우와 동반하지 않는 경우에 예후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다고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교수님.
어, 예후라 하시면은 어떤 예후를, 그러니까 뭐 AVN risk라든지 에이비엔은 사실 내분비 장애 있는 아이들이냐 아니냐보다는 이게 stable이냐 unstable이냐인 것 같은데 아직까지 예를 들어서 같은 unstable인데 endocrinopathy가 있는 아이들이랑 없는 아이들에 대한 그런 예후가 다른지에 대한 스터디는 사실은 없는데 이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 내분비 장애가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면서 unstable한 경우 이런 애들이 또 스테로이드 뭐 이런 것도 많이 쓰거든요.
아마 AVN risk 말씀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예후가 더 좋지 않은 그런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제 부천성모병원 삼 년차 김민주 선생님이고, 어, 질문이 되게 긴데요. 음, unstable SCFE 환자에서 이전에는 post-op AVN 예상하기 어려워 치료가 어려웠는데 최근에는 뭐 bone scan, 도플러 등을 이용해서 femoral head의 physeal hemodynamics를 체크할 수 있다. 그래서 에이브이엔을 예방해서 예후를 좋게 할 수 있다고 본 적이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임상에서 AVN 예방을 위해서 어떤 검사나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게 이제 보통 stable slip 같은 경우에는 에이브이엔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게 도플러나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flow를 본다는 거는 그 도플러로 femoral head의 blood supply를 circulation을 본다는 거는 아직까지 제가 그거를 그 논문을 본 적은 없는데요. Bone scan이나 아니면 엠알아이가 AVN early risk detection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긴 하죠. Bone scan보단 bone scan이나 엠알아이가. 근데 surgical hip dislocation에서 hemodynamic을 체크를 하기는 하거든요. 그게 어, 우리나라에 사실 그 기계는 없어요. 근데 거기 그 왜 A-line처럼 pressure를 잴 수 있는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femoral head에다가 blood supply가 되는지 그 head를 모니터링을 하면서 하는 수술 방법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좀 AVN risk가 나중에 좀 줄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마치 그 neuro monitoring을 하는 것처럼 수술방에서 blood supply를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제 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혹시 지- 그 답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교수님 그 화면 공유 풀어주시고요. 지금 그 소아분과에서 정창원 교수님께서 들어오신 것 같은데 혹시 코멘트나 질문이 가능하실까요, 교수님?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걸 좀 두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아까 일반적으로 수술을 in situ pinning 한다고 하셨는데 근데 일반적으로 성인이 femur neck fracture 있을 때는 screw pinning을 여러 개를 박잖아요. 꼭 소아는 아까 그 케이스처럼 꼭 한 개를 고정하는 건지 아니면 뭐 필요에 따라 두세 개 할 수 있는 건지랑 환자의 수술 끝나고 weight bearing을 어떻게 시키는지가 되게 궁금합니다.
어, 핀 개수는 세 개까지 들어갈 수는 없을 거고요. 이게 보통은 unstable한 경우에 두 개 넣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게 slip이 심한 경우에는 그 아까 physis에 수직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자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한 개, 최, 한 개 그러면서 아까 말씀은 안 드렸는데 thread가 세 개, 네 개 이상은 지나가야지 되거든요. 세 개, 네 개 이상 지나가는 스크류를 최소 하나, 칠 점 영이나 칠 점, 요즘은 칠 점 삼이 나오더라고요. 육 점 오 이상 cannulated screw 하나를 넣고 unstable한 경우에는 하나를 더 추가적으로 넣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세 개까지 들어갈 자리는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weight bearing은 사실은 crutch walking 하면서 toe touch는 가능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cooperation이 안 되는 아이들은 목발 짚으라고 해도 그냥 걸어 다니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weight bearing을 하지는 말라고 합니다. 육 주까지는요.
전공의 선생님 질문이 하나 추가로 들어왔습니다. 어, 정원 쌤이고 그냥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In situ pinning의 경우 reduction을 거의 시행하지 않고 fixation 하는 것으로 이해하였습니다. Displace가 심할 경우 통증이 있다고 하셨, 통증이 심하다고 하였는데 혹시 pinning을 시행할 경우에 환아의 통증이 어느 정도나 감소하는지 궁금합니다.
Post-op에 통증이 어느 정도 감소하느냐고요?
예, 아마 그 질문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좋아지지 않을까 싶은데.
당연히 <laughs> 좋아지긴 하는데 이게 displace가 심한 경우가 통증이 심한 건 아니고요.
<laughs>
이게 chronic한 경우에 점점점 slip이 되면은 displace는 심해도 통증은 별로 안 심해요. 근데 이게 unstable, acute unstable fracture인 경우는 severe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통증이 심한데 그 타입 원 Salter-Harris type 원 fracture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Head fracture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때 통증이 굉장히 심하겠죠. 근데 그런 경우에는 unstable한 경우에는 사실은 이게 내가 reduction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cart에서 fracture table로 올려놓으면은 reduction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흔해요. 그런 그러니까 그 정도로 unstable합니다.
오늘 소아 파트라 그런지 강의, 어, 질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SCF 하나가 고관절 통증이 아니라 무릎 통증 등의 다른 비특이적인 통증 호소하면서 오는 경우 있다고 들었는데 실제로 임상에서는 어떤 양상을 보이는지 궁금합니다. 예.
실제로도 이게 뭐 그 레포트에 따라서는 뭐 오십 퍼센트까지 knee pain이나 thigh pain은 굉장히 모호하게 그 표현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사실은 chronic stable이겠죠. Acute stable이든지. 왜냐하면 unstable 응급실로 실려 올 테니까. 근데 어 이게 딱 들어올 때 그 느낌이 있잖아요. 뚱뚱하다. 남자인데 한 열 살 전후 뚱뚱한 애가 왔는데 뭐 여기 병원, 이쪽 병원, 저쪽 병원 뭐 무릎이 아파가지고 다녔는데 다 괜찮다고 했다. 그러면은 이제 딱 이제 의심이 되는 거죠. 근데 knee joint나 아니 knee, knee pain이나 thigh pain이 있는데 그게 knee joint pain이랑 그냥 referred pain이잖아요. 이게 referred pain은 구별할 줄 아셔야겠죠. 근데 thigh pain이나 knee pain 호소하는 아이들 굉장히 많습니다.